자, 두플랜 A 영어 독해 관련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의 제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강의의 핵심은 무엇이냐? 바로 느려야 빨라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영어 공부할 때 굉장히 시간의 압박이 클 거예요. 그쵸? 문장은 길어질 대로 길어지고 복잡할 대로 복잡해졌는데 또 따라서 그렇게 복잡해지다 보니까 해석의 시간은 오래 걸리죠. 하지만 풀어야 되는 문제들은 여전히 많은 양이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전부 독해를 공부할 때 자꾸 스피드에 집착을 해요. 마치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 거 보면은 레이서들 같아요. 조금이라도 빨리 치고 나가서 빨리 결승선을 통과하려는 사람 마냥 굉장히 빠른 속도로 독해를 하는데 집중을 합니다. 네. 하지만 그렇다 보면은 어떤 결과가 일어나냐면요. 결국 영어 점수는 그대로 속도만 빨라진 상태에서 영어 점수는 올라가지 않는 그런 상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영어 공부라는 것이 독해를 하는 과정에서 약한 문법 파트라든지 구문에 있어서 약한 부분 혹은 모르는 단어들을 정확히 다 찾아내고 그것들을 끊임없이 보충해가는 과정이 있어야지 여러분들의 독해 실력이 늘어나게 되는데, 그런 과정 없이 그냥 빨리 하는 데만 집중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잘하고 있는 부분은 더욱더 실력이 늘어서 계속 잘하는 상태로 남겠지만 못하는 부분은 계속 지나치게 된다는 거예요. 천천히 둘러보면서 자신의 약점이 무엇인지를 체크해야지 그 약점이 보이는데, 그래야 내가 보충할 수 있는 부분이 보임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빠르게 공부하는 것에만, 빠르게 빠르게 문제를 푸는 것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내 약점을 발견하지 못한다는 거죠. 네. 여러분, 영어 독해 공부를 할 때는요, 여러분들이 무슨 문제집을 푸시던 간에 항상 토끼와 거북이에서 경주에 임했던 거북이와 같은 모습으로 경주를 하셔야 됩니다. 네. 거북이는 어떻게 했죠? 네, 속도가 느릴지언정 천천히 한 발 한 발 집중해서 나아갔고 그 결과 쉬고 있는 토끼를 앞지를 수가 있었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거북이의 마인드로 영어 독해 공부에 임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최대한 빠르게 뛰면서 자신에게 무언가가 문제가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로 뛰고 있는 토끼를 앞질러서 영어에서 좋은 점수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 독해를 하기 위한 공부 단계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공부를 하실 때 뭐 문제를 푸는 것 자체를 그냥 풀고 채점을 하는 것을 뭐 그 단계까지는 자유롭게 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다음 단계에서 독해를 할 때 한 문장 한 문장 내가 얼마나 정확하게 독해를 하고 있는지를 꼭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항상 정밀하게 체크를 하셔야 돼요. 네.
그 문장에 구성하고 있는 단어들의 뜻을 모두 활용하고 있는지, 쓰인 시제들을 정확히 반영해서 해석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하다못해 작은 비동사 is의 뜻부터 동사에 ing가 붙을 땐 무슨 뜻이고, 네, to 부정사가 붙을 땐 앞에 to가 붙을 땐 무슨 뜻인지, had pp가 쓸 때와 have pp가 쓸 때는 어떻게 뜻이 다른지 이런 것들을 모두 정밀하게 적용해가면서 해석을 하셔야 합니다. 내가 얼마나 정확히 해석하고 있는지는 해설지와 견주어 보면서 공부를 해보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만약 그렇게 해석을 했는데 해설지와 어긋나는 부분이 있다, 맞지 않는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도대체 내가 무엇 때문에 해석이 안 되고 있는지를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빠르게 하는 해석이 아닌 천천히 한 발 한 발 내 눈앞에 집중을 하는 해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만약에 해석을 하다가 해석이 제대로 안 되는 문장을 만난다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을 동원해서 어떻게든 정확하게 해석을 하도록 시도를 해보셔야 됩니다. 이 과정에서 사전을 찾아보시면서 본인이 얼마나 어휘가 취약한지를 아시게 될 거예요. 네. 하지만 어휘를 정확히 찾아봤음에도 정확히 해석이 되지 않는 문장이 있다면 이 문장들을 모두 모아서 노트를 하셔야 됩니다. 네. 연계교재를 공부하면서 이런 문장들을 모아서 노트를 하신다면 어떤 이득이 있느냐? 이 노트에는 여러분들이 연계교재를 공부하면서 해석을 하지 못했던 문장들만 모이게 됩니다. 즉, 시간이 없는 상태에서 연계교재를 복습한다고 했을 때는 이 노트만 복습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연계교재에 담겨있는 문장들 중에서 해석을 하지 못하는 문장은 하나도 없게끔 되는 거겠죠. 왜냐? 연계교재, 우리 이 노트에 실리지 않은 연계교재의 지문들은 모두 여러분들이 정확히 해석을 할 수 있었던 문장들이고 그 중에서도 해석이 안 된 문장들은 모두 이 노트에 남게 될 테니까요. 자, 이 노트만 복습을 하면 연계교재 전체를 복습하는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 본인이 해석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부분에서의 약점이 있는지 그 약점들이 모두 담겨 있게 됩니다. 즉, 이 노트만 반복해서 복습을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영어 독해에 필요한 구문이 있을 때 그 구문을 복습하는, 필요한 내용을 복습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겠죠. 즉, 약점만을 복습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해석의 정확도를 크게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네. 복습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을 노트 윗부분에 적습니다. 그리고 밑에 줄을 긋고 구분을 한 후에 문장을 자세히 분석을 해봅니다. 해석을 가로막았던 문법사항을 자세히 적어줍니다. 네. 위에처럼 밑에처럼 복잡한 쉼표가 두 번이 쓰여서 해석이 정확히 안 됐었다라면은 이 부분에 어떤 문법 사항이 쓰였는지, 네, 여기서는 have been ing 현재 완료 진행형에 대한 설명을 담고 있죠. 네.
그리고 밑에 부분에서 네, ed가 붙어서 형용사로 쓰인 네, 이 부분에 대한 해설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밑줄 한 번 더 쳐서 그 구분을 해주시고요. 맨 마지막 부분에는 하단에 정확한 해석을 적으면 됩니다. 네. 복습을 하실 때는요. 가운데 2번 파트 부분을 가리고 정확히 해석을 하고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시고요. 1번과 3번을 견주어 보시면서요. 만약 이것도 제대로 안 되고 있다면 2번을 다시 한번 보시면서 본인에게 필요한 문법상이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과정을 통해서 공부를 하시면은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걱정을 하실 수 있어요. 뭐 한 지문 공부하는데 뭐 30분이 넘게 걸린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그런 학생들도 있을 테고 뭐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부를 해봤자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은 한두 문장밖에 안 나오는데 꼭 이렇게 연계교재를 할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것은요. 해석이 잘 되는 문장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무리 100개의 문장을 정확히 해석을 하더라도 10개의 문장을 해석해보고 해석이 안 되는 한 문장을 발견하는 것보다 학습 효과가 훨씬 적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해석을 못하고 있는 부분, 그리고 그 해석이 안 되는 부분에서는 도대체 무엇 때문에 해석이 안 되는지 그 원인, 네, 이것들을 주의 깊게 연구를 해보셔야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몇 등급이건 그 어떤 공부 상황이건 상관없습니다. 연계교재로 공부할 때는 반드시 이 노트 작성을 병행하면서 공부를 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